항해의 끝. 항해의 목적이 생존이라면 표류일 뿐이지만 목적이 보물이라면 모험이다. 쌤, 중등수학 삼 학년 일 학기 천이백이십삼 번입니다. 어? 아마 해설지에는 이 그래프 저도 안 그랬을 거예요. 근데 나는 우리 제자들이 그 그래프를 다 그렸으면 좋겠는데 여섯 개의 개형을 그릴 거예요. 이차함수 개형은요, 최고차의 계수에 따라서 오케이, 어떻게 그릴 거냐면, 자, 이차함수 최고차의 계수 양수면서 이렇게 되는 형태가 있을 수 있죠. 양수면서 x축과 두 점에서 만날 수 있나요? 또 양수면서 어떻게 x축과 접할 수 있죠. 또 그래프랑 안 만날 수 있지 않나요? 우선 그림을 좀 그려놓고 시작할게요. 그리고 최고차의 계수 이번에 음수이면서 위로 볼록한 모양을 그릴 거야. 자, 이렇게 되면서 서로 다른 두 실근과 x축과 만날 수 있고요. 또 어떻게 될 수 있지? 그냥 그냥 그릴게요. 이렇게 접할 수도 있어요. 또는 아하, x축과 안 만날 수 있어요. 자, 요 그림을 어, 쌤이 설명할 테니까 다음에는 스스로 설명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요 고등수학 끝날 때까지 놉니다. 알았지? 수능 치는 그날도 이용할 수 있을 거예요. 내 말 잘 명심하고 혼자 스스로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 결국 이차 함수잖아. 이 함수의 정의는 x값 하나에, 예를 들면 이건 x축과 알파에서 베타에서 만난다고 그러지만 요 이 점 captain A, 이 점을 captain B란다면 A점 좌표는 몇 콤마면 알파 콤마 영이죠. 다른 말로 어떻게 읽어? 똑같은 말로 x값이 알파일 때 y값이 얼마라는 얘기예요? 영이라는 얘기예요. 내 말 맞나? 이 점을 captain B라 한다면 B점 좌표도 마찬가지야. 베타 콤마 영이 되는 건데 이 말을 읽으란다면 x가 얼마일 때? 베타일 때 y값이 얼마다? 그렇지, 영이라는 사실을 읽어내셔야 돼요. 흔히 방정식의 근이기도 하죠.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건 서로 다른 두 근이다. 같은 말일 거예요. 알겠지? 이 점을 편해서 captain C라 할게요. 이건 중근이라 불러요. 알파와 베타 같다. 그 말은 C점을 이렇게 쓸 수 있어. 알파 콤마 영 또는 베타 콤마 영. 무슨 말인지 알겠지? 역시 x가 알파일 때, 오케이, y가 영이라는 얘기야. 근데 이건 y값이 영이 되는 값이 있어 없어요? 없죠. y값이 무조건 영보다 큰, 전문용어로 항등식이야. x 어떤 값을 대입해도 y값이 영보다 커. 작년 이천이십육 년 수능에 나왔던 간단한 예를 한번 봐드릴게요. 얘는 고등수학 올라가도 그대로 또 나올 겁니다. 자, 이런 형태가 나와요. 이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을 한번 찍어볼게요. 이 점을 대굴대굴 굴러다닐 거야. 자, x가 어떤 실수를 가져도 y값은 어때요? 음수가 있어 없어요?
없지. 무조건 양수지. 함수의 정의는 x값에 대응된 y값의 모두비인 거야. 근데 y값이 무조건 영보다 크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y가 무조건 영보다 큰 x에 관한 항등식이라는 말을 쓴단다. 어, 그러면 중근 형태도 한번 표현해볼게요, 선생님. 자, y는 뭐죠? 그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자, 우리 저들 그럴 수 있죠, 이거? y equal x제곱을 일만큼 평이동한 거잖아. 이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을 한번 찍어볼게요, 오늘은. 여기 점 찍어. 점 대굴대굴 굴러다녀 봐봐. 자, 대굴대굴 굴러다니면 어때요? 어, 영인 거 잠깐 있죠? 잠깐 봐봐. 영인 거 잠깐 지나갔어, 안 지나갔어? x값이 일일 때 y가 영이지. 근데 이걸 제외하면, x가 일을 제외하면 y값은 무조건 양수죠. 그럼 이 y값은요, 어때요? 이차 함수는 y가 영보다 무조건 크거나 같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해되시나요? 이거 설명할 수 있겠나? 어, 이렇게 설명하시면 좋겠어요. 이거 좀 이따가 예, 그림 어, 포스트 줄 테니까 책에 붙여놔라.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밑에 있는 그림 한번 볼게요. 요 위에 거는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기역, 기역 그림이다. 요거는 최고차의 계수 음수인 요 니은 세트 한 세 가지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이 녀석은 알파, 베타 두 점에서 만난다. 근데 만약에 x값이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을 때 y값은 양수예요, 음수예요? 다시 x값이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을 때 y값은, 요 사이에 대응된 y값은 x축, 다시 얘기하면 y equal 영 기준에서 위에 있잖아요. 그 위에 있다는 건 영보다 크다 작다? 크다라고 얘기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하고 잘하셨어요. 그럼 요거 어때요? x값이 알파보다 작거나 요 정도 이런 점이나 또는 x값이 베타보다 클 때, x값이 베타보다 클 때는 y값은 음수예요, 양수예요? 그렇지, 영보다 작은 y값을 가지게 되는 거지. 납득 되시죠? 이 중근 형태를 가지는, 이렇게 알파, 베타 중근 형태를 가질 때는 오케이. x가 만약에 알파일 때는 y값이 뭐지? 영이잖아. 그런데 x값이 알파가 아닐 때는요, y값은 음수예요, 양수예요? 그렇지, 음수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세 번째 그림 어때요? x는 모든 실수일 때, x가 수직선 위에 있는 모든 실수값을 가질 때, 모든 실수 r일 때는 y값이 어때요? 여기 있는 y값은 전부 다 음수가 되는 거지. 여섯 개 그림을 그리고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죠? 문제 다시 읽어볼게요. 이 이차 함수가 있어요. x 어떤 값을 대입해도 모든 실수 x라는 그 모든 실수 x, 알겠지? x 값에 대하여 y 값이 음수인 건 여섯 개 그림 중에서 몇 번째 그림이에요? 그렇지, 여섯 번째 이 그림이지. 알겠지? 아, 요거 이려면 y 값이 음수 이려면 음, 전문용어로 충분 조건 두 줄 화살표 나중에 고등수학에 배워야 된다. 충분 조건이라 불러요. 요거 이려면 최고차의 계수 이 케이 플러스 일은 영보다 어떠하다? 작아야 되는 동시에 판별식 d는 첫 번째 그림은 기역 그림은 기역에서 첫 번째 그림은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다 작다?
그치? 서로 다른 두 실근이면 판별식 영보다 크지? 두 번째 그림은 D는 영보다? 그렇지, 영과 같다. 세 번째는 D는 영보다 작다. 허근이라고 했어요. 요 리을 그림에서 첫 번째 그림은 D는 영보다 크다, 작다? 크다. 이거는 D가 영이다. 맞죠? 서로 다른 중근, 중근이다. 또는 완전 제곱이 된다. 알겠죠? 같은 말이에요. 세 번째 그림은 D가 영보다 작을 수밖에 없어. 아, 영보다 작아야 된다. 중괄호 쓰면 아, 이 둘이 동시에 성립해야 되는 거야. 납득되시죠? 아, 좋은 문제입니다. 이건 어, 말해 뭐해. 수능에 너무 많이 나왔고요. 앞으로 너무 수능에 나옵니다. 내신 수능 뭐 말해 뭐해. 고등 수학 올라오면 그대로 논대. 잘 보고 나의 자기 걸로 소화하고 넘어가자. 자, 요 조건 풀어버리면 음, 이 케이는 마이너스 십으로 작은 거야. 이를 나눠봐 봐봐. K 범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되지 않나요? 그리고 판별식 D를 한번 써볼 거야. 요거 Y 자리에 영을 대입합니다. 방정식으로 만들어. 오케이. 이 차 방정식이다. 이 녀석은 B제곱은요. 어, 이건 B는 없어요. 영이 돼. 납득되죠? 다시 더 적어줄까요? 아니, 그냥 영, 이해되죠? B제곱은 아하, 영제곱 마이너스 사 곱 A는 이 케이 플러스 일 곱 C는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오. 자, 이거 풀고 다른 풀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자, 요거 마이너스 묶어내면 영이니까 생략하고 사 곱하기 이 케이 플러스 일 곱하기 K 플러스 오라고 쓸 수 있겠나? 자, 나는 우리 제자들이 쌤 걸 터득했으면 좋겠어요. 이걸 전개하지 말고 잘 봐라. K가 몇 차 함수? 이 차 함수죠. 최고차 계수 음수니까, 아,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한 이런 모양이지. 그리고 K 절편값은 하나는 마이너스 오, 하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이게 D축 여기 있는 거예요. 아, 이것도 필기 필요하면 꼭 꼬담도 옮겨 적으세요. 꼭 소화하세요. 근데 D 값이 영보다 어떤 범위? 작고 싶은 거예요. 어? 요 K축. 바로 가로축은 바로 K가, D가 영인 거지. 근데 D가 영보다 작다는 건, 아, 요 아래쪽인 거 이해되나요? 이 부분일 때 D가 음수잖아. K축 아래쪽이 D가 음수죠. 알겠나? 그래서 이 범위 되기 위해서는 K값이 마이너스 오보다 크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된다라고 쓰시면 됩니다. 납득되시죠? 근데 그 만족하는 정수 K도 물었거든요. 아, 해가 아니죠. 어. 자, 하트 원도 만족하고 하트 투도 만족해야 돼요. 어, 이 둘 다 만족해야 되는 거야. 하트 투랑 하트 원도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만족하는 건 어때? 밑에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이 범위죠. 그래서 정수 K는 뭐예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까지. 합을 물었네. 어, 합은 얼마 더? 다 더해보세요. 마이너스 십. 알겠죠? 또 다른 풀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답지에 있는 풀인데 알아두시면 어, 좋을만해서 예, 답지 풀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상태에서 보세요.
자, 판별식을 안 쓰고 쓰는 방법이에요. 그러면 요거 정리를 좀 하자고. y는 자, 묶어냅니다. 요건 다시 쓸게요. 이 케이 플러스 일의 전 x제곱 마이너스 묶어낼게요. k 플러스 오라고 쓴다면 요거 읽어보세요. 는 y는 이 케이 플러스 일 곱하기 x제곱을 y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한다? 그렇지. 마이너스 k 플러스 오만큼 평행이동하는 거 이해되나 이거? 평행이동 개념 푸는 거야. 이거 이거 최고차의 계수 음수니까 아, 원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되잖아요. 맞나요? 오케이. 이런 모양에서 요거처럼 y값이 무조건 음수이려면 요 평행이동한 이 녀석 마이너스 k 플러스 오가 어떻게 돼야 돼요? 마이너스 k 플러스 오는 음수여야 돼요? 양수여야 돼요? 그렇지. 영보다 작아 내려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이 점이 꼭지점의 y좌표가 뭐가 되는 거야? 이 꼭지점 p좌표가 영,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오가 되거든. 내려가면 되죠. 내려가기만 하면 어떻게? 요 그림 무조건 나오죠. 이렇게 문제를 푸셔도 괜찮아요. 판별식을 이용해도 요거 판별식을 이용하는 건 고등수학 올라가서까지 써먹는 풀이고, 아 물론 이 풀이도 고등수학 올라가서 써먹습니다. 방법 두 가지가 있다는 거야. 개인적으로 둘 다 반드시 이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지? 그래서 풀이는 똑같이 그럼 k 플러스 오는 영보다 커야 되겠네? 그럼 k는 마이너스 오보다 커야 되지. 엄밀하게 따지면 이렇게 돼야 돼요. 엄밀하게 따지면 무조건 마이너스 오보다 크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알겠지? 요것도 따져줘야 된다는 얘기야. 이것만 따지면 요 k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은 걸 놓칠 수 있거든. 왜? 최고차의 음수라고 놓치면 돼, 안 돼요? 이 케이 플러스 이 영보다 작아야 된다고 놓치면 안 된대. 어차피 풀이는 똑같이 넣어줘. 예. 그래서 함수풀이, 판별식 D풀이 둘 다 하실 수 있어야 되는 고난이도 문제입니다. 반드시 여러 번 자주 봤으면 좋겠습니다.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